이거는 진짜 아무 데서나 알려주는 거 아닌데 형이 이거 알려줄게. 이거는 이거는 어디 뭐 돈 주고도 못 들 경험이야. 내 시간을 너희들한테 전수해주는 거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Fit the size.
지금에서야 카고 팬츠를 즐겨 입는 사람들은 오늘 컨텐츠 당장 주목하자 right now. 카고 팬츠가 지금 완전 대중으로 내려와서 많은 사람들이 입고 있는데 나는 이미 뭐 일, 이 년 전부터 입고 있었으니까 일, 이 년 동안 입었던 카고 팬츠들 중에서 진짜 진또배기들만 가지고 와서 오늘 네 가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건 어디 뭐 돈 주고도 못 들 경험이야. 내 시간을 너희들한테 전수해주는 거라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럼 도대체 오늘 리뷰할 이 카고 팬츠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선생님? 와이투케이 패션이 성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특혜를 받은 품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카고 팬츠거든. 옛날에는 레트로스럽게 약간 촌스럽게 보였었는데 요즘에는 다양한 스타일, 다양한 핏, 다양한 소재로 나오면서 세련되게 느껴지기도 하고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카고 팬츠가 과거에는 군복이나 작업복으로 정말 많이 쓰였거든. 군복이나 작업복의 필수적인 요소가 뭐야? 활동성, 내구성, 실용성. 요거 삼박자가 갖춰줘야지 작업복으로 쓰고 군복으로 쓴단 말이야. 그 세 박자가 맞춰진 게 뭐야? 바로 이 카고 팬츠라고 새끼야. 예전에는 카고 팬츠 주머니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지 않고 이 원단 그 자체에 붙어 있어갖고 납작한 물건밖에 못 넣었었는데 이게 세월이 지나서 쓰임새에 따라서 변형하면서 지금 카고 팬츠의 형태를 가진 디자인이 탄생을 해버린 거야. 그러면은 카고 팬츠 맛있게 리뷰 가도록 하죠. 첫 번째 제품 어디입니까? It's 빅유니온. 빅유니온 헤리티지 정글 팬츠인데 이것도 디자인으로 보면은 카고 팬츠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팬츠입니다. 내가 정말 국밥처럼 입고 있고 자주 추천해줬고 평상시에는 칠만 원대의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할인하고 뭐하고 하면 오만 원대까지 떨어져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바지거든. 정말 가성비 으뜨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내가 말한 활동성, 내구성, 실용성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코디 활용도도 으떼버린다. 빅유니온이라는 브랜드는 천구백 년 초반에 빈티지 archiving을 토대로 재해석하고 변형해가지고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워크웨어 아메카지 밀리터리를 좋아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으로 본다면은 이 밑단 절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 입으면서 불편한 점으로 느꼈던 거는 요게 또 이제 이런 오리지널 간지가 있는데 조금 불편하더라고. 끈으로 돼 있는 게 스트링으로 돼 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 허리가 조금 작아. 그러니까 허리 사이즈 삼십삼 이하인 사람들한테만 추천해주고 싶은 바지야. 삼십사 이상이다? 그럼 이 바지 잘 못 입습니다. 불편해가지고 몸이 잘 안 가요. 나는 다리 핏이랑 이런 건 다 괜찮은데 허리가 좀 꽉 조여가지고 보면은 지금 어쩌면 이 새끼 지금 살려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봐봐, 주름이 싹 가있잖아. 숨 막혀요, 살려주세요 선생님. 그리고 반바지 버전으로 또 하나가 나왔어. 근데 그것도 핏이 좋아. 완전 밀리터리한 느낌 제대로 내는 컬러여가지고 부담을 가질 수도 있는데 야, 이거 코디 활용도 으뗍니다. 가격이 제법 저렴한데 이 세월의 흐름을 타면서 aging되는 맛이 나쁘지가 않아. 이것도 역시 허리가 살짝 예, 작아요. 어. 가격대에 맞는 퀄리티로 핏을 멋있게 군더더기 없게 출시한 제품이어가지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남자다운 아메카지 워크웨어 밀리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체구가 그렇게 크지 않은 사람들은 빅유니온 제품들도 하나쯤 싹 둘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격대가 괜찮으니까요. 여기까지! 다음은 그라미츠 백 세틴 카고 팬츠 십이만 원대. 딱 그라미츠 같이 뭔가 아웃도어 밀리터리 의류를 만드는 브랜드에서는 이런 백 세틴 원단을 자주 씁니다. 세틴 원단을 뒤집어가지고 It's back satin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로 결감이 느껴지는 이런 원단을 두고 이야기를 하거든. 그라미츠는 락클라이밍에서 탄생한 유니섹스 브랜드로 캐주얼부터 아웃도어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선보이고 콜라보도 왕성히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정말 남자다운 팬츠야. 방금 앞에 소개한 빅유니온의 브랜드 느낌도 남자다운 성향이 강한데 내가 리뷰한 정글 팬츠는 살짝 힙스럽게 매치하기에도 좋은 제품이거든. 근데 이 제품은 힙스럽게 매치하기 쉽지 않아. 이거는 그냥 상남자야! 남자 그 자체로 가야 되는 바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지통이 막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 적당히 떨어지는데 거의 뭐 군복 입었을 때 느낌이 난달까? 이것도 역시 요걸로 돼 있어요. 이게 뭐 오리지널이니까 어쩔 수는 없는데 난 살짝 불편하더라고. 그리고 그라미치가 좋은 점이 어찌됐든 아웃도어 브랜드잖아. 그래서 이런 버클 조이고 매는 거를 단손으로 할 수 있게 나왔어. 나는 엑스 라지 사이즈 입었고 정 사이즈로 가면 되고 desert 컬러로 지금은 품절인데 그라미츠에서 이런 바지들 으떼게 잘 만듭니다. 뭐 loose tapered 바지라든지 아니면 카고 반바지라든지 G쇼츠라든지 이런 아웃도어 무드, 남자다운 향기가 가득한 상남자들을 위한 팬츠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 이 카고 팬츠도 하나 try 하세요. 단점이라고 할 거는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그라미츠 구매 꿀팁, 이거는 진짜 아무 데서나 알려주는 거 아닌데 형이 이거 알려줄게. 그라미츠가 웬만한 오프라인 온라인 편집샵에 다 판매를 하거든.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제품들은 형은 유행을 안 탄다 그랬지. 전 시즌 제품 구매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것도 전 시즌 제품인데 지금 입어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제품이야 이게. 그럼 이거를 어디서 제일 싸게 사냐? 그라미츠 공홈 아니에요. 무신사 이십구 센티미터 아닙니다. 지금 나온 제품들은 거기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지만 시즌이 지난 상품들, 판매가 저조한 상품들 중에 잘 보면 예쁜 것도 정말 많거든. 그거 구매하는 방법 알려줄게. 코넥스 솔루션이라고 이렇게 씨엔엑스 몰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스토어팜인데 이 코넥스 솔루션이 어디냐면은 그라미츠를 국내에 정식으로 수입하는 업체야. 그러니까 국내에 풀리는 그라미츠는 다 여기를 통해 가지고 유통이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코넥스 솔루션 스토어팜에 들어가면은 그라미츠 티셔츠 막 이만 원대 이렇게 팔아버리고 바지 오만 원대, 육만 원대, 가방 육만 원대 이런 식으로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그라미츠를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야. 신상품이 없는 거 그거 하나만 알아두시고 들어가가지고 이월 상품들 구매해 주시면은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느낌 좋다. 마지막은 모이프 오버 밀 팬츠. 야, 이거 내가 국밥으로 정말 많이 입고 있지. 그리고 아까 전에 내가 말했듯이 스토퍼가 들어가가지고 좀 더 편리하게 기능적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모이프가 정돈된 삶을 위한 기능적인 유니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호텔 유니폼이라든지 미용실 유니폼이라든지 좀 감각적으로 일을 하는 식당 유니폼이라든지 이런 것들 만드는 거 좋아하거든. 일상에서 너가 입는 유니폼이라는 컨셉으로 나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고 팬츠인데 트렌디하게 나일론으로 gorpcore 아웃도어 스타일에도 잘 맞물리게 스타일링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지금은 판매를 하지 않더라고. 근데 여기에서 파생되어져 나온 바지들이 정말 많이 있다 보니까 취향이 맞는다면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허리 밴딩으로 으떼기 입을 수 있고 카고 팬츠 수납도 넉넉하고 주머니 깊이도 넉넉하고 폼도 풍성하게 무너지면서 떨어지는 핏이 아주 그냥 뭐 일품이에요. 지금 올리브로 리뷰하고 있기는 한데 이게 블랙도 으떼게 예뻐요. 올리브는 품절이니까 블랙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enjoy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 모이프 오버 밀쇼츠를 출시했습니다. 십육만 팔천 원. 거의 모든 사양이 동일해. 컬러가 살짝 달라. 스톤이야 이거는. 근데 원래 보통 이런 긴 바지, 반바지 있으면 반바지에는 스트링을 달지 않는데 여기 스토퍼를 달아가지고 핏을 조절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버렸어. 그리고 역시 밴딩으로 출시했다라는 거. 이 모이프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은 보통 이렇게 밴딩으로 출시하면은 지퍼를 달지 않거든. 이렇게 화장실 갈 때 내려서 싸버리는데 얘는 지퍼까지 다 단다. 여기 안에. 네가 어떤 식으로 화장실에서 enjoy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구멍 두 개 다 뚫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 바지는 내구성도 정말 좋기 때문에 핏을 보고 취향에 맞는다면 하나 좀 구매하면은 진짜 이, 삼 년은 주구장창 입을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을 보면 약간 좀 이런 메탈릭한 느낌이 나는 crinkle 나일론 원단을 사용해서 윤기도 흐르고 이렇게 구겨지는 느낌이 아, 굉장히 좋아요. 단순히 사이즈만 큰 게 아니라 이런 데다 턱을 또 넣었다? 그 전에 나온 것도 턱 넣었으니까 밀팬츠 긴 버전, 숏 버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디테일은 공유하고 있다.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나일론을 좋아한다면 나는 모이프는 꼭 추천을 해주고 싶어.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브랜드 리뷰를 했는데 무드가 완전히 다 달라버려. 어, 빅유니온은 약간 힙하게 입을 수 있는 적당한 바지라고 한다면은 그라미치는 좀 남성적인 에, 이런 무드가 강한 사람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모이프는 gorpcore 그리고 확 힙스러운 코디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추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년간 즐긴 카고 팬츠는 수도 없이 많지만 딱 세 개 정도로 줄여서 리뷰한다고 했을 때 요거 세 개면 될 것 같아. 이 외에도 훌륭하게 카고 팬츠를 만드는 브랜드들이 많거든? 근데 그 브랜드 중에서는 내가 충분히 입어보지 못해서 오늘 이 라인업에 못 낀 브랜드들도 있어. 정말 만족하면서 입고 있는데 그런 브랜드들은 일 년 뒤에 이제 또 리뷰할 때 들어가는 거지. 얘네는 최소 일 년 이상 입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내가 리뷰하면서 말했던 약간의 단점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람들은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Yes, 나가주세요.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